잘못된 다이어트 방법 알아보기. 다이어트를 잘못하면 몸은 몸대로 고생하고 체중 감량에 실패할 수 있어요. 당신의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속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침을 안 먹으면 우리는 체중을 줄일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니에요. 많은 연구 결과들이 아침 식사를 거르는 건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해요. 그리고 지방을 무조건 줄인 음식이 좋을까요? 보통 지방을 줄이면 맛을 위해 설탕이나 소금 등이 첨가되기도 해요. 지방 함유량을 줄였다고 반드시 저지방이 되는 건 아니라고 해요. 유산소 운동은 한 가지만 하면 될까요? 유산소 운동은 다이어트에 반드시 필요해요. 그렇다고 유산소 운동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몸의 근육을 키워주는 근력 운동이 함께하는 게 중요해요. 간식은 해로울까요? 간식에 대한 거부감을 버리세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간식은 건강한 간식들이에요. 당근이나 견과류 그리고 딸기와 사과 같은 영양 간식으로 활력을 높이세요. 칼로리만 낮으면 될까요? 칼로리를 확인하는 습관은 좋아요. 하지만 그것보단 영양 성분표를 보는 게 더 현명해요. 같은 칼로리라도 영양분의 구성에 따라 몸에 미치는 영향이 다르거든요.